예, 안녕하세요. 이병호 수집TV의 이병호입니다. 제가 오늘은 2014년 50주로 앨범을 만들려고 합니다. 제가 저번 언제였죠? 몇 월이었죠? 제가 이제 이렇게 1982년 500원으로 이렇게 앨범을 하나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앨범 만드는 게. 그래서 이번에는 2014년 50주로 만들려고 합니다. 2014년 50주가 지역별로 나오는 곳이 있고 안 나오는 곳이 있고, 그래서 많은 혼란스러운 동전 중에 하나인데요. 광주 지역이나 이런 쪽에서 많이 나오고요. 제가 포항이나 그런 분은 카톡에서 보시면 그쪽에서는 많이 안 나오는 걸 알고 있는데요. 저도 이 서울에서는 편의점에서 물건 샀는데 주는 경우, 제가 받은 경우, 그리고 뒤집기는 이제 예전에 이제 워낙 2014년 안 나오니까요. 뒤집기에서 모은 경우, 그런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뒤집기에서 요새는 잘 많이 안 나오는 동전 중에 하나고, 100만 개 발행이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고가에 거래되는 사용재 중 하나입니다. 100만 개 나온 동전들이 1977년 10주, 50주, 그 다음에 2014년 50주, 그 다음에 1987년 500주, 이렇게 100만 개들이 발행이 돼서 굉장히 1987년 500주 같은 경우에는 25,000원 정도 거래하잖아요. 2014년은 한참 뒤에 나왔기 때문에 그거보단 못하지만 최소한 3, 4천원 이상, 3,000원 정도 거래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앨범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4년 50주고요. 100만 개. 100만 개 발행입니다. 이게 1번 스타트 가겠습니다. 이런 거는 거의 미사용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굉장히 광택이 좋습니다.
이게 굉장히 앨범이 굉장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앨범이 붙어서 안 들어갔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잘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제가 이제 동전을 하면 이렇게 적어 놓긴 하는데요. 2018년에 1,800원 정도 했고, 미사용은 17년에 3,500원, 18년에 6,500원으로 뛴다고 미사용이 굉장히 비싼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한 롤에 45만원 정도 하는 동전입니다. 와, 이거는 뭐 2014년 치고는 굉장히 굉장히 부드러워졌는데 앨범이요. 요새 앨범 달라붙지도 않고 굉장히 잘 벌어지고, 예전에 이거 넣다가 이렇게 손톱이 피나가지고 막 그랬었는데 지금은 굉장히 좋네요. 예전에는 2014년 50주가 1,000원인 적도 있었나봐요. 네. 이렇게 다 넣고 마지막 지금 거의 다 넣었거든요. 마지막에는 20번으로 번호를 넣겠습니다. 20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의 한 장이 완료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21번.
와, 이거는 굉장히 빛이 또, 예, 굉장히 좋네요. 그 편의점 가서 그 음료수 2,000원이었나 얼마짜리 사 먹고요. 그 다음에 이 동전을 받았습니다. 이 동전을 받았는데 처음에 이제, 예, 바로 안 보고 나와서 봤는데 너무 기쁜 거예요. 그 음료수를 받은, 그 음료수를 공짜로 먹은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게 너무 기뻤던 기억이, 예, 요 근래에 있어요. 올해입니다. 완전 깨끗한 돈으로 제가 홀더 처리했거든요. 바로 오자마자. 이런 동전들은 앞으로도 값이 굉장히 높고 또한 이 동전으로 교환을 또 가능하기 때문에 2014년 동전은 많이 모아둘수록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1970년 10주로 다른 동전을 바꾸듯이 이것도 많이 모아두면 나중에 동전 교환할 때 굉장히 유리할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예, 많이 모아두세요. 예, 40번이요. 예, 이렇게 두 장이 완성되었습니다. 예, 두 장이요. 예, 오늘 세 번째. 그러면 예, 41번서부터 이거는 예전에 그 영상을 찍으면서 홀더 처리 해놓은 동전들입니다. 예, 놓고 모자르는 것은 홀더 처리를 해서 한 번 더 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지금 홀더 처리하고 있는 것은 2014년 50원 를 홀더 처리하고 있습니다. 홀더 앨범 처리, 앨범에 넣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60번, 이렇게 해서 오늘은 1번서부터 20번까지 하나, 그 다음에 21번서부터 40번까지 둘, 41번서부터 60번까지 2014년 50주 3개를 만들었고요. 다음에 이제 요거 다 넣고, 그 다음에 부족한 부분은 홀더 처리 해가지고 앨범 마무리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상 이병호 수집TV의 이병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